네, 이번에 선보일 이 집들은 floor plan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Aster, Poppy, Lily, 그리고 Orchid. 네, 두 floor plan은 어, 이 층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우리가 얘기하는 다 단층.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께서 너무 색다른 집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 이렇게 French door. 네, French door이 있고 또 이렇게 천장이 여러분 되게 높아요. 네네, ten foot ceiling. 네, 그리고 crown molding이나 이런 디테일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kitchen으로 들어왔는데요. Kitchen도 여기 더블 오븐, microwave oven combo, 그리고 vent hood, 네, 타일도 all the way up to the ceiling, 그리고 thirty-six inch cooktop, two-tone cabinets, 그리고 보시면 island. 네, 그리고 싱크가 이렇게 single bowl sink가 이렇게 또 이렇게 window랑 이렇게 같이 있어서 좀 시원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Family room. 네, 이렇게 보세요. <laughs> 유리창이 너무 많아서 너무 이 자연광이 많이 들어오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또 이렇게 shiplap accent, fireplace. 심플하면서도 좀 깨끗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네. 아, master bedroom. 네, 여러분 master bedroom 또 아주 double window가 시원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네, double the tray ceiling 한번 봐주세요. 거기도 액센트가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또 이어지는 공간이 master bathroom. 네, 이게 walk-in shower, 샤워이 돼 있는데 이렇게 보면 stepless. 네, 이렇게 턱이 없죠. 네, 그래서 stepless 벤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Double vanities. 네, 집이 밝고 넓고 시원하고 그리고 자연광이 아주 넘치도록 많이 들어오는 그런 집입니다. 네, 여러분 무엇보다 또 제일 중요한 거 누가 지었겠어요? 네, 그 유명한 Providence Group, 네, 의 야심작입니다.